동묘의 중심에 있다 나 지금. 뭐야 이 샤넬 느낌 나는 느낌? 어? 뚜빼스미. 사야 되나? 정말 쉽지 않았네요. 너 자꾸 왜 위험한 곳을 나한테 떨어뜨려놔. 개미지옥이다 개미지옥. 만취. 왜 자꾸 오시는 거야? <laughs> 평상시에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어요. 동묘시장을 너무 와보고 싶었던 거야. 갈 일이 진짜 일도 없는 거예요. 우리 이제 유튜브 팀한테 동묘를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했더니 저기 나를 잡았어. 동묘가 어떤 곳인지 한번 좀 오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아, 대박. 아, 이거 맞는 거야? 와, 뭐야 여기? 지금? 신기해. 지금 60년대, 70년대 저 간판 아니냐고, 저 종로 자전거.
대박.
왼쪽에 해달래? 오른쪽 말고 왼쪽. 골프채. 롤러스케이트 뭐야? 아, 근데 또 새 거인 거 같은데? 내 사이즈에 맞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Made in Korea야. 근데 일본어가 써있어.
오.
사장님, 이거 롤러스케이트 얼마예요?
망.
고민해볼게.
<laughs> 일단 킵.
일단 킵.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죠, 사장님? 사장님.
대답도 안 하셨어.
<laughs> 아, 대답하셨어요.
네.
아, 네.
아, 하셨어? 아, 고개 끄드셨어요?
네. 아, 너무 재밌다. 신세계가 펼쳐졌어.
언니 이거.
어? 아, 낚시? <laughs> 돌체 구스토.
릴리안.
<laughs> 커피 머신.
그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
아니, 저, 이 올리고당은 뭐예요? 쓴 올리고당. <laughs> 아니, 올리고당.
이거 쓴 거 아니냐고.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어우, 너무 신박하다. 뭐 하나 마실까? 나 미숫가루 먹고 싶어. 아, 그럼 미숫가루 4개 주세요. 네. 이모나 배지밀 하나만 꺼내. 시원하다. 와, 뭐야 이런 건? 우와, TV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어? 나온다고요? 어디 가면 나와? 어, 나 나오네? 와, 어딨어? 아, 카메라 저기 있구나. 엄마, 나 TV 나왔어! 와! <laughs> 아니 이렇게 재밌을 일이야? 옛날 막 골동품 같은 것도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TV에 나오면 막 골동품 가게에서 뭐 하나 샀는데 그 진품 명품에 나와가지고 했는데 막 몇 천만 원이고 막 이런 거. 어떻게 로또 한번. <laughs> 나 집에 있는데 LP 트는 거. 안녕하세요. 김광석이 있을까? 김광석? 그녀가 처음 울던 날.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여기 있네. 와, 씨. 이거 얼마인지만 물어볼까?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7만 원이요.
7만 원이요?
다른 앨범 있는데 가격대가 훨씬 높아요.
이게 어쨌든 김광석은 그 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약간 리미티드한 거지 사실. 살까 말까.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들었던 거죠? 이거 새 거예요?
네, 맞아요. 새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 구매할게요.
어쨌든 하나는 눈이 맞았네요.
이게 소장 가치가 있어요. 김광석 가수분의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기도 하고 그 노래방 18번 곡이기도 하고.
이거 18번이 이거예요?
이거 마지막 11번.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으면.
근데 뭔가 LP 느낌 있다.
있죠, 있죠. 무조건 있죠. 이거 가보로 남겨야겠다. 구경해볼까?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공중에 있을 때 공중에 있을수록 비싸다고. <laughs> 바닥에 붙었어 싸고.
<laughs> 아, 진짜로?
예. 아디다스 반바지도.
아, 요즘 약간 저지 입은 게 또 약간 예쁘더라고. 여자들.
좋아하는 축구팀 있으세요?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에?
페라리 레이싱.
어?
아, 그거 내일 모레 그거 가시죠.
멋있다. 우와. 이건 얼마나 할까? 28만 원이요? <coughs> 빈티지 매장 가서. 이야. 아, 이거 멋있다, 근데. 이건 뭐야?
오토바이 약간 그럴 때 입는 거네.
아. 이건 얼마예요? 9만 원? 나 자토바이. <laughs> 그것도 면허 있어야 돼요. 진짜로. 아, 입어볼게요. 위험한 곳이라고, 동묘. 카드에서 돈 나간다. 이거 라이더 옷이네. 난 자토바이더. 페라리도 한번 입어볼까? <laughs> 겸사. <laughs> 페라리도 한번 입어볼게요, 저거.
사이즈가 괜찮은데? 얼마라고요, 사장님?
28만 원.
<coughs>
잘 어울리긴 한데.
한데.
<laughs> 아는데.
아는데 이게 가죽이에요?
가죽은 아니에요. 가죽에는 이렇게 패치를 못 해요.
아, 패치를 못 붙인다고요?
23 정도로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팬이니까.
20. 아, 진짜요? 23? 23.
작전회의 좀.
한번 작전회의도 저희 한 번만 할게요.
작전회의 한번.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아? 이거?
봤어요?
평상시에 입을 수가 없으니까
평상시에?
응.
비싸잖아. 오토바이 타면서 입기에는 너무 아까워. 10만 원만 했어도 그냥
아.
아, 근데 약간 가죽도 아니고.
한 고비 겨우 넘겼네요.
호! 나 진짜 23만 원 했을 때 사야 되나? 정말 쉽지 않았네요. 뭐야, 이 샤넬 느낌 나는 느낌?
사이즈 딱 맞아.
어? <laughs> 뭐 GD 느낌 나? 뚜빼스미. 이건 얼마나 하지?
한 3천 할 것 같아.
3,000원? 나 지금 하나 발견해가지고 기분이 좋아. 군복 있는데 예비군 갈 때 <laughs> 저기 동묘의 중심에 있다 나 지금. 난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지금 하나 발견한 것도 장난 아니야.
지금 하나 발견한 게 어디야? 이거 얼마예요, 사연이?
걸치는 거, 마이 같은 거.
응.
그런 거 전부 5,000원.
아, 네. 감사합니다. 방금 그 지리 느낌 그대로. 여긴 뭐야?
여기가 동묘.
아, 우와. 여러분, 동묘가 진짜 여기예요. <laughs> 빈티샵이 아니에요. 동묘는 여기예요. 동관왕묘. 그래서 동묘다, 여기가. <laughs> 중국 장수 관우의 그런 제사에 대한 사당을 우리나라도 이렇게 지었네요. 관우예요? <laughs> 근데 유명하잖아요. 그 삼국지의 관우. 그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빈티샵으로 한번. <laughs> 사람 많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하, 딱 마음에 든 저지였으면 좋겠다.
어서오세요. 제가 하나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예, 추천 한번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도전해볼게요. 제가 왜냐면 처음이셔가지고.
<laughs>
상의 하의 뭐 보여드릴까요?
상의 쪽으로, 네.
상의 자켓 좀 맛있는, 오늘 룩에 또 잘 어울리는 녀석. 아, 이 녀석이 하나가 준비되어 있긴 한데.
아, 어떤지.
다저스 요거 어떠신지 혹시? 진짜 귀엽긴 해요.
아.
오늘 진짜 거울 한번
이 사이즈가 근데 좀 너무 크지 않나요?
크게 가야 돼.
네.
빈티지니까 크게 가고 사실 바지도 사이즈를 더 올려버려요.
아, 더워요?
어떻게 가냐?
위험.
프리스타일로 들어갈게요.
위험한 분, 위험한 분.
위험. 저분 위험한 분.
위험한 동료. 근데 만약 이런 게 좀 어색하시다, 요게 또 두 번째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스틴 비버가 좋아하는 브랜드 러세.
아, 그래요?
이게 이제 80년대 러세라는 브랜드.
몰라요. 어.
요거도 되게 핏이 되게 귀여울 거예요. 요것도 한번 제가 한번, 오늘 바지가 파란색이라 살짝 태극기 같긴 한데 <laughs> 바지를 살짝 바꾸시면 요 느낌 괜찮죠?
아. 좋은데요, 근데 이거? 네.
여기에다가
계속 준비가 많이 되어 있네요.
약간
준비가 많이 돼요. 나 오늘 <laughs> 여기 그냥 온 거거든요?
아마 저 같은 사람 없을 거예요, 동묘에.
지나가다가. 에?
저 같은 사람 없을 거라서 아마 동묘에.
아, 네, 저 오늘 처음 뵌 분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요거 이제 좀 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면 좀 이렇게 가셔도 이쁘긴 하죠.
귀엽다. 귀여운데요?
이거 백자켓 요거 이쁘죠. 사실 좀 근본 있게 할 거면 얘가 이쁘고.
저는 근본을 좋아하긴 해요, 사실.
그러면 진작 말씀하셨어요. 왜 이제 말. 아, 제가 그랬으면 제가 막 더블 R 이런 거 바로 꺼냈죠. 아, 잠깐만요.
네, 저 근본 좋아해요, 근본.
그럼 요걸 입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요게 조금 디자인이 1세대 라인으로 좀 예쁘게 잘 나와. 옛날 거라서 구형 모델이라 진짜 예뻐.
네. 오, 오.
요거 잡아서 허리 라인 잡고 같이 데님 셋업 입고 약간 워커 신어주셔도 예쁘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도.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얼마예요?
요거는 이제 원래 11만 9천 원이고요. 하지만 또 미녀 디스카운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앞자리 바꿔서 9만 9천 원.
아, 그래요?
괜찮긴 하죠. 이게 아마
아, 그럼 뒷자리도 한번 바꿔주실 수 있나요?
이게 여러분 그게 있습니다. 그 참고로 이제 동묘가 뭐 물론 좋은 매장이 많지만 가품 파는 곳도 많아요, 생각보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못
음,
맞아요.
사겠어요.
맞아요.
사실 좀 보면은 이게 진품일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많은데 정품, 파워 정품.
음,
<laughs> 저희 매장 파워 정품.
아, 아, 예.
확실한 물건만 가져옵니다.
아, 그렇군요.
요거 괜찮아요. 네, 어쨌든 요거 예쁘다.
예, 이거
음.
요 정도.
예쁘다, 일단.
예쁘다, 예쁘다. 먹으셔도 되고.
또 추천해 주세요.
이거 근데 얘도 좀 귀여워요.
얘도 예쁘다.
요것도 한번 try 해보세요. 그레이 컬러니까 조금 더 무난하게 입기 괜찮으실 거예요. 이제 여기 들어가 있는 마킹들은 이제 뭐 전부 다 달라요. 근데 얘네는 그 개체마다 다른데 오래될수록 좀 비싸요.
이건 얼마예요?
구하기 어렵거나. 싼 제품은 한 7, 8만 원 정도 하고 비싼 제품은 막 20만 원 넘어가는 제품도 있거든요.
저거 빨간색이네.
아까 입으셨던 거는 11만 9천 원.
11만 9천 원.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저도 막 비싸게 파는 거는 막 25만 원, 막 30만 원도 팔고. 그래서 얘네도 완전 근본 있는.
예쁘다.
예쁘죠? Try.
가격이 중요합니까? 아니 저희는 뭐 어차피 뭐 사시든 안 사시든 입어 보시고 괜찮으면 할인이 또 들어가니까. 제가. 왜 그러세요 또? 여기 한번 보시죠.
아이, 석영아!
아, 도망치지 마세요.
석영아!
<laughs> 도망치지 마세요.
너 자꾸 왜 위험한 곳을 나한테 떨어뜨려놔! 어? 자꾸 왜 그래 나한테?
오,
예쁘다.
이거는
바지 보여드려도 돼요 혹시?
네?
바지 보여드려도 돼요?
바지요?
네.
네.
거기 요거 이제 리바이스 506 시리즈인데 허리는 아마 제가 봤을 땐 좀 클 것 같아요.
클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길게 크게 입어서 리바이스.
이건 뭐예요, 근데 바지가?
근데 진짜 한 번만 입어봐 주세요. 제발.
아, 입어보라고요?
네, 제발.
아, 입어보라고요?
제발.
귀찮아.
진짜. 어차피 밖에 덥잖아요, 솔직히. 조금 놀다 가세요, 어차피 좀.
아, 입어볼게요.
오케이, let's go. 제가 스타일리스트 하고 막.
우와, 바지 너무 잘 맞는데?
네, 제가 여성분 옷을 더 잘 보여줘요, 남성분 옷보다.
잘 맞는데?
딱 보자마자 딱 영감 떠올랐어요, 바로. 나왔잖아. 나왔잖아.
개미지옥이다, 개미지옥.
<laughs>
다 예뻐. 아, 문제야 이게 지금 약간 예쁘니까 이게 예뻐요.
음, 음.
이 집에 옷이 많아요.
어서오세요.
일단 바지를 다시 갈아입어.
그래서 결정하셨나요?
네, 결정했어.
바지랑 후드.
바지랑 후드 하기로 했습니다.
아까 보니까 가격 흥정 맛집이던데.
아, 그쵸.
아, 네.
저희 또 흥정 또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두 개 고르셨으니까. 들어가도록 가장 중요한 시간.
가장 중요한 시간.
여기 이제 원래 11만 9천 원 안내 드렸었잖아요.
네.
근데 여기 이제 9만 9천 원에 드린다 했었잖아요.
네.
바지 제가 요거 5만 5천 원. 그러면 15만 4천 원이잖아요.
네.
되게 애매하니까 떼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15만 원.
좋아요.
오케이. 아, 여기 너무 쿨하다. 아니, 너무 안 깎는다. 아, 그럼 제가 이거까지 사실 그 가위바위보 이벤트
아, 진짜로?
오,
이기시면 5천 원 더 깎아드릴게요.
아니, 4,000원까지 또 깎아주니까 약간 아니야?
그래도 너무 착하시다 그래도
아, 그러면은
야.
진짜. 5천 원 빵 가위바위보.
아, 진짜요?
이기시면 14만 5천 원, 저 이기면 15만 원.
아, 진짜요?
오케이.
단판으로?
단판이죠.
10,000원 빵 가시 10,000원.
10,000원으로 단판이면.
10,000원 빵.
깔끔하게 12만 원. 가위바위보.
와, 근데 12는 진짜 안 돼.
<laughs>
아, 후드가 진짜 비싼 거라 진짜 안 돼. 그만 잠깐 나가 계세요. 잠깐만요. 12만 원 절대 안 돼. 10,000원 빵만 받겠습니다, 제가.
아, 10,000원 빵.
네, 14만 원 대 15만 원 요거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 네. 아, 어떻게 못 내실 거예요?
일단 주먹이니까. 아, 이거 갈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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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10,000원이 뭔데 이거 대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
Let's go. 저희가 또 그림 그려드리거든요.
아, 그림이요? <laughs> 갑자기? 아, 근데 이건 뭐예요?
아, 뽑기. 아, 요거 한번 뽑으세요. 15만 원 쓰시면 이게 뽑기 한번 하실 수 있는데 6등, 7등은 그 돈을 쓰시고 딱밤을 맞으셔야 돼요.
그림. 아, 돈을 쓰고 딱밤을 맞는다고요?
예, 그 나머지는 다 상품인데 근데 6, 7등 많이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좋은 거 나올 때가 됐어.
아, 진짜요?
진짜로.
나 요거 좋은데?
아, 반팔.
몇 등이세요? 진짜로? 오, 진짜네? 오, 반팔 5등.
진짜? 5등, 5등, 5등.
오, 반팔 서비스. 오. 아, 그림 다 그렸거든요. 한번 확인해 주시고. 별거 아니니까. 이 정도. 이 정도 하시고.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laughs> 요거 드릴게요. 요거 드릴게요.
아, 루이비통 2 에디션이요?
네, 요거 에디션 제가 서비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편안하게 집에서 입으시고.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동묘는 아주 위험한 곳입니다. 동묘니까 보물찾기처럼 해가지고 한 10만 원 안쪽에서 좀 여러 벌을 구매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laughs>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동묘. 골동품 매장도 너무 매력 있었고 LP도 잘 산 것 같아. 나는 되게 소장 가치가 있는 LP를 산 것 같고. 나 그리고 GD 자켓 <laughs> 왜? <laughs> 아무튼 오늘 동묘 체험 처음이었지만 위험했고 재밌었다. 여러분도 한번 다녀오세요. 오늘도 만취했습니다. 안녕! <laughs> 위험했다. 정말. 아까 그 페라리 잘 참았다.
취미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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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미 만개.